장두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한 신문의 사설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4일 충청지역 민가의 그 소통 행사에서 정상적으로 빚을 갚는 분들도 많이 깎아줄 생각이고 앞으로도 채무 탕감을 추가할 생각이라고 또 했다. 이 대통령은 추경 예산에 포함된 정부의 채무 탕감 조치가 형평성에 맞다며 이렇게 말했다. 정부는 7년 이상 연체된 5천만 원 이하의 개인 113만 명의 채무 16조 원을 탕감하고 코로나 피해 소상공인 10만 명의 대출 원금을 90%까지 깎아주기로 했는데 앞으로 그 대상과 규모를 더 확대할 수 있다는 뜻을 대통령이 뭐 직접 밝힌 것이다. 채무를 갚지 못해 뭐 신용불량자로 전락하면 은행 거래를 할 수 없고 또 일자리를 얻는데도 제한을 받는다. 내수 침체 장기화 속에서 취약계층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것은 정부가 해야 할 일이다. 역대 정부도 그렇게 또 해왔다. 윤석열 정부는 코로나 사태 후 3개월 이상 연체한 소상공인 7만 명의 빚을 최대 15억 원까지 조정 감면했고 문재인 정부는 1,000만 원 미만의 10년 이상 장기 연체자 159만 명의 연체 채권을 소각했다. 하지만 채무 탕감에는 부작용이 또 따른다. 빚을 안 갚으면은 언젠가는 정부가 갚아주겠지라고 하는 그 모럴 해저드, 도덕적 해이가 확산이 되고 돈을 빌리면 반드시 갚아야 한다는 그 신용사회의 그 기본 원칙이 또 무너질 수가 있다. 성실 상환자와의 또 형평성도 문제다. 이번 채무 탕감과 같은 조건인 7년 이상 연체 5천만 원 이하 채무를 모두 상환한 채무자가 지난 5년간 361만 명에 또 달한다. 어려운 형편에도 꾸준하게 빚을 갚아온 이들은 정부의 채무 탕감 조치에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또 느낄 수 있다. 역대 정부가 채무 탕감을 남발하지 않고 최소한으로 억제한 것은 이러한 그 부작용을 경계했기 때문이다. 신용불량으로 고통받는 서민들의 채무를 탕감해 민생 경제를 회복시키는 것은 불가피한 측면이 또 있다. 그러나 대통령이 추가 탕감을 공언하는 것은 또 부작용을 더 심각하게 만들고 자칫 그 신용의 그 시스템을 또 흔들 수가 또 있다. 앞으로도 채무 탕감이 있다면 누가 성실하게 또 빚을 갚으려고 하겠나. 추가 탕감이 실언이라면, 잘못된 말이라면 이 대통령은 잘못임을 또 인정하고 발언을 철회하는 것이 또 마땅하다. 정부는 이번 채무 탕감이 예외적인 조치이며 앞으로도 절제한다는 방침을 분명히 해야 한다. 네, 그렇습니다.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이 한 이야기는 정말 잘못된 것이죠.